칠봉이가 오늘 딱 이 종목군들 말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잘 보세요. 펩트론, 인벤티지랩, 디앤디파마텍, 삼천당 제약이고, 주가 고점에 물리신 분들, 빠지, 빠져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칠봉이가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역시나 약속을 지키고 케어까지 해드린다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에 따라 폭등의 완벽한 폭등을 끝까지 나중에 결론적으로 안겨드릴 겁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고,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자 댓글에 딱 두 글자 폭등이라고 꼭 남겨주시면 이대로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이렇게 만들어 드려요. 그러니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시면, 많이 안 눌러주시면 이렇게까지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칠봉이 영상 안 찍을 겁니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많이 빠져가지고 많이 힘드시죠? 그래서 케어까지 해드린다라고 칠봉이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이에 따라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디앤디파마텍이 강한 시세 보여주다가 강한 흐름으로 신고가를 돌파하는 시세가 나왔다가 신고가를 딱 찍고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주가가 많이 빠졌지요. 걱정 많이 되셨을 거야. 하지만 오늘 바닥이 다시 한번 또 잡히면서 시가 대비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에 프로그램의 매수세도 들어오고 있고, 지금 외국인과 기관계의 수급도 다시 한번 스물스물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지지가 명확하게 보여주는 구간에 왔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인벤티지랩도 자 강한 시세가 나오고 주가가 떨어졌어. 그러다가 이 떨어지는 것이 여기가 아닌 여기까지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지지를 딱 보여주고 이 상방으로 주가를 돌리고 강한 시세로 상승 조정 자리를 지켜주다가 상승하다가 지금 주가가 이십일선 이평선 아래까지도 빠졌었죠. 그러면 얘의 특징을 한번 보자. 일전에도 이십일 황금 이평선 바로 이 선이야. 이 선을 잘 보셔야 돼. 이 종목마다 색깔이 뚜렷하게 있다고. 그러면 이 구간에서 빠져도 빠져도 마찬가지로 이걸 빠져도 주가를 결국에는 올리고 올리고 마찬가지로 빠져도 이거 올라갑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 삼천당 제약도 칠봉이의 시그니처 아닙니까? 주가라는 것이 바이오주는 굉장히 강한 세력주입니다. 이에 따라 실적이 뒷받침이 안 되지요. 이에 따라 모멘텀으로 가는 장세, 이에 따라 완벽한 세력이 지금 조정을 하고 있고 운전대를 잡고 있는 종목군들이 바이오야. 그만큼 크게 오르면 무서운 시세를 내는 것도 바이오고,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보세요. 올렸다가 빼도 결국엔 올려. 크게 빼버려. 이 음봉이 마침 얼마짜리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야. 그러다가도 마찬가지로 저점을 높여주고 지지를 딱 보여주고 황금선 이십일 이평선에서 주가를 딱 들어 올리지요. 그러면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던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결국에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지요. 그러면서 또 신고가가 나와. 그러면 주가라는 것이 어떻게 된다? 또 여기서 이렇게 양음양을 주면서 십일선 단기 이평선에서 주가가 놀아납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어떻게 된다? 마찬가지로 이러다가 여기 또 빼요. 이십일선 아래로 이렇게 빼버려. 그러면서 개미를 완벽하게 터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주가를 또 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아주 그냥 너덜너덜해지겠지. 올라가는 건 크게 올라갔는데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그러다가도 결국에는 이렇게 빼다가 다시 한번 또 지지 구간을 딱 보여줍니다. 그러다 상방으로 주가를 돌려. 그러다가 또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잘 보라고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이 모든 매물대를 소화하고 또다시 강한 수급과 함께 거래량과 함께 이 전고점을 모두 다 돌파하는 이런 시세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한 종목이야. 마찬가지로 강한 세력주 아닙니까? 잘 보세요. 결국에는 올렸다가 빼버려도 이 저항과 일전의 지지를 보여주고 주가 이 매물대 소화하고 강한 시세로 돌파가 나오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인벤티지랩도 그렇고 잘 보세요. 주가 빠진다고 걱정하지 마. 제발 좀 올라가요. 올라갈 만한 종목이야. 이렇게 힘이 강했던 종목이야. 여기서 털고 여기 보시면 장기 이평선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딱 기준 보여주고 지금 어떻게 됩니까? 또 올라가. 그러다 또 털어. 그러다 또 올라가다가 이 매물대를 또 소화하면서 폭등이 나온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똑같잖아. 프로그램의 매수세 들어오지요. 마찬가지로 외국인 수급 들어오지요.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다시 한번 담고 있는 이러한 모습에서 바이오는 하반기에 모멘텀이 굉장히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천당 제약도 한번 보자고. 어떻습니까? 이렇게 저점을 쫙 높이다가 이 전고점의 매물대가 딱 소화가 끝났어. 그러다 V자 골파기 나오고 어떻게 된다고? 분명히 칠봉이가 신고가 보여주고 이렇게 V자 얕은 골파기 딱 나오고 나서 이거 시세가 다 소화가 되면 세력이 어떻게 움직인다고? 이 차트를 보시면 저점을 쫙 올려주고 이 매물대가 소화가 끝난 가운데 자 V자가 딱 골파기가 딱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강하게 내려 빼버려. 개미를 완벽하게 터는 거지. 그러다가 또 올려요. 그러다가도 이렇게 얕은 V자, 얕지만은 이런 깊은 V자가 딱 나온다고. 이게 바로 몇 퍼센트짜리입니까?
이게 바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이렇게 꼬리들이 달면서 빠진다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주가라는 것이 어떠한 방식으로 가느냐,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간다고. 이런 모습을 간다고. 삼천당 제약이. 그러니까 지금 빠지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다 이 전고점, 이 전고점 뚫어내고 뚫어내고 또 올라갑니다. 칠봉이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주가라는 것은 바이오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마찬가지 스테이블 코인도 그렇고 강한 세력주기 때문에 무조건 턴다. 왜냐, 세력은 높은 데에서 개미를 딱 유혹을 시켜가지고 개미한테 딱 사게끔 한 다음에 그냥 다 팔고 나가버리거든. 그러면 또 빠져. 그럼 세력이 또 들어와, 또 올려. 그러한 모멘텀과 마찬가지로 바이오는 한 방이 크게 있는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끝까지 책임지고 갈 겁니다. 칠봉이가. 그러니 마찬가지로 제주은행이라는 이 차트를 딱 보시면은 바닥을 싹 다지고 지지를 싹 해주고 이 고점 try에서 마찬가지로 상방에서 주가 강한 시세 나와도 그만큼 빼버렸다가 올라갔다가 빼버리면서도 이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다가 이걸 돌파하는 시세가 딱 오늘도 마찬가지로 출하가 되었지요. 그러니 오늘도 제주은행이 자 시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올랐어. 강한 프로그램의 매수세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수급도 스물스물 들어왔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제주은행도 마찬가지로 언제입니까? 바로 어제입니다. 어제. 자, 구월 이십오일 제주은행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로서 다음 주도 업종을 준비하자. 어떠한, 어떠한 접근으로 해야 수익이 날지 확률이 높은지 하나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제 추천드린 제주은행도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로서 오늘 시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 이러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약바이오주들도 마찬가지 이런 차트 맥락이랑 똑같이 갈 거야. 올리면 빼고 올리면 빼고 이러다가 지루한 흐름을 보여주다가 이렇게 뻥 띄우는 이런 시세를, 그럼 전고점까지도 돌파하면서 이거 대시세가 나오겠지요. 마찬가지로 모멘텀이 살아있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어제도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마찬가지로 삼 일 전과 육 일 전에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칠봉이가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우리 디에스경제속보 채널에서 당신만 모르고 있던 세력의 매집주 매수 완벽한 폭등 전조 증상이 나타나는 타점을 확인하자. 결국에는 이 링크만 딱 하나 클릭하시면 우리 공부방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이만 천여 명이 넘는 공부방 실시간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 굉장히 강했던 구월 달에도 이렇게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조선이 급등 이후에 기자재군도 급등하고 엔진도 급등하고 그러면서 조정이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로봇과 바이오로 수급이 이동이 되었지요.
그러니 반도체, 로봇바이오 준비를 했었고 이에 따라서 하나둘씩 수익이 연결이 되었었고 이에 따라 마찬가지로 또 조정이 나온 뒤에 마찬가지로 순환매를 계속 돌기 때문에 급등이 나오면 무조건 조정이 나오는데 이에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언급을 드렸어. 하지만 종목이라는 것은 제약바이오, 로봇, 반도체 이런 것들은 앞으로 핵심 산업군이기 때문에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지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가운데도 칠봉이는 미리미리 이런 주가가 빠지더라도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을 다 알려드리잖아요. 육 일 전에도 폭풍 전야다. 스테이블, 스테이블 코인 대장주들 자 집중하셔라. 그러니 마찬가지로 말씀드린 이 로봇과 반도체, 유리기판, 바이오, 스테이블까지도 이제 앞으로 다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뱅크웨어 글로벌, 한컴위드, 쿠콘, 더즌까지 육 일 전부터 이렇게 외쳐드렸습니다. 그랬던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더즌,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강한 시세로 이 고점을 뚫는 시세가 나왔습니다. 무조건 나왔지요. 이걸 다 먹여드렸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뱅크웨어 글로벌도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자로서 당연히 상한가를 진입했고 오늘도 윗꼬리가 달렸지요. 그러면 십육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겠지요. 눌리는 걸 확인하고 또 눌리는 걸 확인하고 지지구간을 확인하고 들어가셔야지요. 마찬가지로 쿠콘도 오늘 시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넘는 시세가 나왔습니다. 시장이 조정을 받아도 먹을거리는 명확하게 칠봉이가 미리미리 다 잡아드려요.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결국에는 기다리면 돼요. 무조건 된다고. 더 빨리 될 거야. 확실한 모멘텀이 붙었고 이제 제약바이오 하반기 엄청나고 비만 치료제는 앞으로 더 엄청난 시장이야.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가지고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이만 천여 명이 넘습니다. 대한민국 일 등이야. 칠봉이가 사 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면서 이끌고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결국엔 갈 종목군들만 추천을 드린다고. 그런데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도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요. 그런데 검색기 보내주겠다, 자료 보내주겠다, 댓글창을 못 적게 막아놨다, 이런 애들은 죄다 죄다 사기꾼입니다. 믿지 마세요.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실 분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들어오셔가지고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군들 안겨가시기를 바라겠고, 자 알테오젠도 한번 봅시다. 자 대장주지요. 십만 원부터 결국에는 오십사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어. 그럼 이 종목은 주봉상 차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올렸다가 빼버렸다가 지지했다가 올렸다가 강한 시세를 줘도 이 고점에서 강하게 내려 꽂으면서 이것이 바로 자 얼마짜리 마이너스냐? 삼십육 퍼센트짜리 마이너스야.
그리고 또 빠지면서 십사 퍼센트짜리 마이너스야. 그랬는데도 명확하게 자, 일전에 이 저항 구간에서 저항 구간이 지지로 변환이 되면서 상방으로 주가를 올리면서 상승 조정 나오면서 결국에는 이런 오십만 원이 넘어가는 시세까지 나왔습니다. 요번 달에. 그러면서도 우리 공부방에 계신 분들, 자, 알테오젠을 요렇게로 많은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매도 사인까지 일전에도 한번 드렸어. 아주 고점엔 팔지 못했어도 칠만 오천 원부터 끌고 오신 분이 이런 수익까지도 안겨가셨어요. 그러니 기다림의 주식은 미약이야. 기다려야 된다고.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아이고 열받아라, 아이고 빡쳐라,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그럴 종목을 드릴 거면 그냥 데이 트레이딩으로 다 분봉상 차트 보고 올라갔다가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이것만 드시고 나와요. 중장기적으로 가야 할 종목이야. 제약바이오 마찬가지로 로봇도 마찬가지지요. 그러니 둘이 똑같지. 금리나 수혜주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흑자가 많아, 적자가 많아. 적자 기업이 더 많아요. 그러면서 알앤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그러면서도 금리나 수혜주로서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관련주들 결국에는 보시라고요. 자, 펩트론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올랐다가 빠져도 올라가고 지지한 구간을 보여주다가 이 전고점 매물대 모두 다 소화하고 올랐다가 빠져도 빠져도 가고 빠져도 가고 가잖아. 기다리시라고, 기다리시라고요. 좀 괜히 좀 막 아우 진짜 화가 났네, 화가 나. 그러니 칠봉이가 확실하게 갈 종목을 말씀드리는 거고, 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마찬가지 펩트론, 마찬가지로 인벤티지랩 주가 빠졌지요. 펩트론 주가 빠지지요. 자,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은, 그리고 마찬가지로 디앤디 파마텍은 지지 구간을 보여주고 또 오늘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지요. 그러면 삼천당 제약도 마찬가지로 빠졌지요. 걱정이 되시지요. 자, 최근 바이오 종목의 급락은 세력들이 이렇게 개미를 털어버립니다. 그런데 자, 이걸 한번 보세요. 바이오 주가를 견인하는 건 바로 무엇입니까? 보시면은 바이오로 주가를 견인하는 건 코스닥 시장이야. 그동안 많이 올랐어. 여기에 사신 분들은 여기까지 수익 맛있게 달달하게 드셨잖아. 고점에 사가지고 지금 빠지는 거 슬퍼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조정이 나와도 코스닥 불장입니다. 코스피 불장이야. 강하게 올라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출하가 되는 거야. 나스닥도 마찬가지야. 내리 올랐어. 그러다가도 빠지더라도 결국엔 가고 빠지더라도 결국엔 올라가잖아. 지금 나스닥 차트가 지지를 보여주는 오늘 양봉이 출하가 되었습니다. 그럼 코스피, 코스닥 마찬가지로 오를 거야. 이제 추석 명절이잖아. 이에 따라 수급이 빠져나가는 시기야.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개미를 터는 세력들이 이렇게 개미를 터는 이러한 과정, 이러한 과정이며 이제 코스닥 시장의 후발주 특성과 바이오 종목의 매출 부재로 인한 투자자들의 이러한 불안 심리를 이용한 것으로 현재 시장은 코스피가 선발주로서 마찬가지로 코스닥이 후발주로서 코스피의 움직임에 따라 코스닥이 더 크게 흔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은 금리 인하와 같은 호재가 분명히 존재했고 단기적인 움직임에 일희일비 하는 이런 게 아니에요. 시장의 큰 흐름에 몸을 맡기고 차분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이 슈퍼사이클 바이오 아직 안 끝났어요. 하반기 대시세가 나옵니다. 그러니 그만큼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빠지는 거고, 그만큼 또 오르는 거고, 그만큼 빠지는 거야. 마찬가지로 삼천당 제약 이렇게 빼는 것처럼. 그러니까 바이오 종목군들이 급격한 음봉이 출하가 되는 최근 들어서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지요. 신고가 기록하고 주가가 쭉쭉 내려앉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저점은 안 깨졌습니다. 이 저점은 안 깨졌다고. 나 같으면 지금 들어가 살 거야. 이거 전고점 돌파하면서 빼꼼빼꼼 여기까지 올라올 이런 기로에 있기 때문에 인벤티지랩, 디앤디파마텍 마찬가지로 삼천당제약. 그러니 펩트론도 마찬가지 주가 크게 빠지나요? 이 지지 구간에서 크게 안 빠지잖아. 몇 달 동안을 지켜주면서 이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잖아. 왜 이렇게 씁니까? 얘는 빠져도 가는 종목이야. 빠지면은 또 아래에서 입을 벌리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인벤티지랩 마찬가지, 일동제약도 마찬가지. 지지 딱 끝나고 지금 다시 한번 의미 있는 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늘도 시가 대비 육 퍼센트 넘게 올랐잖아요. 금요일장인데도 불구하고 마찬가지로. 그러니 투자자들이 쉽게 불안감을 느끼는 종목군들이 바로 어떠한 종목이냐? 로봇과 바이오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은 어떻게 한다? 마찬가지로 세력의 명확한 의도를 파악하셔야 되는데, 자, 요렇게 올립니다. 그럼 자, 여기서 개미들이 타요. 그러면은 세력은 개미에게 주식을 넘기지요. 그러다가 마찬가지로 넘기고 빼. 그러다 여기서 또 사. 또 올려. 그러다가 여기서 또 팔어. 또 개미한테 넘겨. 그러다 또 빠져. 그럼 세력이 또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강한 양봉들이 출하가 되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지금 현재 자 코스닥 주가 지수를 보시면은 아직까지도 큰 흐름 틀에서 아직까지 이 저항 라인까지 안 빠졌어요. 걱정하지 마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코스닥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 지속적으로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상향으로 이거는 바이오를 마찬가지로 코스닥을 견인하지요. 로봇도 마찬가지로 코스닥을 견인하고 있지요. 전반적으로 지금 아직까지 비싼 가격이 아닙니다. 더 올라요. 바이오와 로봇 매출이 부족해서 흔들림이 취약하잖아. 투자자의 심리를 흔들기 좋은 조건이잖아. 그러니까 강한 세력주잖아. 그러니까 투자자가 이러한 흔들림의 심리가 요동된다면 세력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것으로 주의를 좀 하자고. 그러니까 칠봉이가 뭐라고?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이끌고 간다라는 거 아닙니까? 어떠한 종목을 마찬가지로 힘들어하는 삼천당 제약을, 디앤디 파마텍을, 마찬가지로 펩트론을, 그리고 또 어떠한 종목이 있습니까? 아따 막 소리 지르니까 막 생각이 안 나버리네. 잠깐만요.
인벤티지랩까지도. 그런데 자, 금리 인하가 일 회 나왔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되었지요. 그럼 하반기에 향후 삼 개월 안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지는 호재가 또 존재를 합니다. 미국 금리 인하는 바이오 소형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고, 이에 따라 투자자들은 좀 더 제발 좀 칠봉이 믿고 좀 여유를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보세요. 과거에는 물음표를 던질 상황이었을지는 모르겠지만 빠져도 현재는 분명한 호재와 강력한 시장 수급이 유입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시세가 한 번씩 터지는 거 아닙니까? 삼천당 제약이 밀리는데도 어딨어? 삼천당 제약 한번 봅시다. 이렇게 밀리는데도 자, 거래량이 거래 대금이 중에도 천이백억 원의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시장은 여전히 많은 자금이 돌고 있음을 확인이 된다 이 말입니다. 전세계 빅파마들 노보노 디스크도 그렇고 일라이릴리도 그렇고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바로 경구용 이 GLP-1 계열의 먹는 알약을 출시를 기다리고 있지요. 그러니 일라이릴리, 일동제약, 디앤디파마텍, 메세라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호재성 이슈가 지금 막 시작이 되었고, 당연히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일라이릴리의 젭바운드 시장 전망치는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글로벌 비만 시장 규모 추이는 매년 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추이를 보여주고, 이에 따라서 비만 당뇨 치료제는 마찬가지로 합병증과 후유증이 나타나기 때문에 비만은 이제는 질병으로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전 세계 미국도 마찬가지고 청소년에게도 마찬가지고 글, 여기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는 그런 시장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디앤디파마텍, 펩트론이 강한 시세로 주가가 올랐고, 이에 따라서 조정을 받다가도 또다시 오르는 이러한 모습을 앞으로 꾸준하게 보여줄 겁니다. 그러니 이러한 가운데도 제약바이오주 로봇주는 똑같은 흐름으로 가고, 조정을 받을 때 같은 흐름으로 조정을 받고, 이 와중에도 오르는 종목군들, 로봇도 오늘 에브리봇이 올랐지요. 마찬가지로 자, 에브리봇은 그동안 많이 안 올랐거든. 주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지제막 바닥권에서 스물스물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세가 빼꼼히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칠봉이가 잘 여기 한번 보세요. 로봇 대장주 칠봉이가 다 잡고 있잖아. 육 일 전에도 뭐라고 로봇 대장주 총 정리를 해드리면서 자, 여기 에브리봇이라는 이 종목을 잘 보셔라. 잠깐만 이 영상을 보시면 싹 빠지고 나서 오랜 기간 이 흐름을 보여주다가 이 박스권에서 지금 안착을 하고 있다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스물스물 스물스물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었어. 그랬던 종목이 최근 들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바닥을 완벽하게 가지고 올라갔다가 빠져서 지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지금 여기 단기 평선을 타고 오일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아직 안 올랐습니다. 이거 한번 잘 담아봐. 지금 외국인들이 스물스물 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스물스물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아직까지도 손익비 대비해서 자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월봉상 차트를 보시면 자 이렇게 꼬리가 달리면서 빼꼼하면서 이날 이때 백삼십이 퍼센트까지 올랐던 종목입니다. 그랬던 종목이 주가가 빠지면서 개미를 아주 그냥 살벌하게 터졌어. 털었어.
지금이 완벽하게 들어가도 괜찮은 이 대응하기에 너무나 좋은 자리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말씀드린 에브리봇이 지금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이런 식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가 대비 십오 퍼센트 올랐어요. 칠봉이가 이렇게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제약바이오 로봇주까지도 완벽한 시세를 알려드리고 오늘 시장에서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쿠콘, 다날 이런 종목군들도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다 잡아드리잖아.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가지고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지요. 구독자가 증명이 되지요. 그러니 확실한 투자, 확실한 꼭대기 매도 사인까지 땅땅 안겨드릴 거니까 칠봉이만 믿고 끝까지 엉덩이 무겁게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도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큰 숲을 보세요. 완벽한 나중에 폭등을 안겨드리면서 칠봉이한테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는 순간이 올 겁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